자, 반갑습니다. 모두의 당구맨 뽀록맨입니다. 자, 오늘은 썸네일에서도 보셨듯이 알리산 큐를 들고 왔습니다. 금액대는 3만원대고요. 33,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이하게 일체형 큐입니다. 저도 지금 오늘 도착을 해서 까보려고. 이거 어떻게 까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일체형의 풀 카본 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비닐 포장이 되어 있고요. 패키징 자체는 싸구려 느낌이 많이 납니다, 솔직히. 근데 이 안에 보시면 팁 보호하는 것까지 껴져 있거든요. 이런 거는 또 특이하네요. 예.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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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패키징 안에 있던 건데 풀 카본 큐고, 길이는 스펙상 적혀 있던 거는 이제 144cm고 풀 카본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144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아, 되겠다. 되겠어. 아, 144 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기존에 쓰던 하우스 큐고요. 요게 이제 일체형 큐인데 확실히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그리고 큐를 쥐었을 때 확실히 단단한 느낌이 많이 들고, 일체형이다 보니까 상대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지금 보시면 부분은 나눠져 있는데 하대 부분이 굉장히 짧고 상대 부분이 굉장히 깁니다. 어떻게 이렇게 길 수가 있죠? 예. 이어서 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하, 이거를 수작업으로 깎으셨나 봐요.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나 모르겠네. 굉장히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고, 기계로 깎았다기엔 예, 사포질한 것 같은 느낌이 또 있습니다. 사포질을 여기 할 수가 있었을까? 예, 팁은 예, 이거는 조금 제가 좀 더 갈아야겠어요. 잠시 갈고 오겠습니다. 지금 갈고 왔는데 아까보다는 그래도 조금 나아졌죠. 근데 이게 팁이 워낙 단단해서 줄로 쳐보기도 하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이 팁은 못 쓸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오늘 온대로 팁을 한번 쳐보긴 해보겠습니다. 자, 초크칠 먼저 해볼게요. 자, 초크칠을 해서 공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아, 근데 팁이 너무 작고 상대 앞에 끝에가 굉장히 가늘어요. 힘이 전달이 잘 될지 모르겠네. 그리고 밸런스도 뒤에가 굉장히 무거워서 밸런스도 조금 좀 뭐랄까 뒤로 많이 치우쳐져 있습니다. 한번 쳐보긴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가늘어서 이게 손가락으로 잡기가 힘드네. 어우. 어?
치는 느낌은 또 나쁘진 않은데요. 자, 한 번 더 밀어치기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 뒤에가 무거워서 그렇지 치는 느낌은 또 나쁘진 않아요. 팁도 생각보다 달라붙는 건 잘 달라붙습니다, 공에. 자, 힘을 줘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팁이 너무 작다 보니까 앞에가 너무 가늘다 보니까 회전을 너무 찔러 넣게 되네요. 이게 너무 회전을 찔러 넣게 되니까 미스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팁만 바꿔도 못 칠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아, 팁이 너무 하자인데요. 일단 그리고 너무 가늘다 보니까 쥘 수가 없어요. 손으로 쥐기가 너무 힘듭니다. 우리가 보통은 공을 칠 때 한 뼘 정도에서 뭐 많이 기신 분들은 조금 더 하기도 하고 이런데 그 정도로 짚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이 뒤에 쪽을 잡아야 큐를 쥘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는 돼야 돼요. 제 생각에 요 정도? 앞에가 너무 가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조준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아, 요거 평이 좋아서 사보긴 했는데 알바 썼나 봐요. 이거 알바 썼나 봐. 어쨌든 오늘 3만원짜리 알리발큐 풀카본 일체형 굉장히 특이하죠? 사보긴 했는데, 야, 요거는 제가 시간 될 때 무인도 같은 데 갇히면은 거의 작살로 쓰겠습니다. 예. 아, 요거는 <laughs> 팁을 한번 갈아서 써보고 그래도 안 되면 불쏘시개 뭐 이런 걸로 쓰거나, 오늘 하여튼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제 평점은 별점 5개 만점이라고 치면 1.5점 정도 줄 수 있겠네요. 밸런스도 별로고 앞에도 너무 가늘어서 치기가 힘들다. 요 정도. 예. 근데 일단은 팁을 한번 갈아서 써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음번에도 재밌는 큐 한번 들고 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